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하루도 죽지 못해 살고 있는 한 가정의 주부입니다. 이제 제 나이도 60이 넘어가는군요. 그동안 별일 다 겪었지만 30년 전 제가 겪었던 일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때 저희 가족은 여름 휴가로 가평에 놀러가게 되었습니다. 햇볕이 좋은 맑은 날씨에 길거리에 팔고 있는 옥수수를 사서 먹으며 즐거운 휴가의 분위기를 느끼면서 펜션에 도착했습니다. 간단하게 짐을 풀고 불놀이를 즐기며 놀다 보니 하루가 빠르게 흘러가 어둑해지는 저녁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딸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숯불에 고기를 굽기 시작했고 저는 된장찌개와 딸이 먹을 수 있는 햄도 구우면서 배고프다는 딸 입에 밥과 햄을 쏙 넣어주었어요. 그렇게 배부르게 저녁 식사를 마치고 저희 가족은 잠시 소화도 시킬 겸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있었는데 가로등 불빛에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하더군요. 하늘을 보니 몇 분 전까지만 해도 하늘을 빼곡히 채운 별빛들은 사라지고 컴컴한 하늘만 보였습니다. 더 많은 비가 쏟아질 것 같아 최대한 빠르게 집에 들어갔고 잠시 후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붉은 빗방울이 내리기 시작하면서 휴가 온 저희는 아쉬움에 창문만 보고 있었어요. 그렇게 아침에 일어나 보니 보슬비가 내리긴 했지만 거의 비가 그친 상태였고 딸은 잠시 밖에 나가고 싶다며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 펜션 주인이 키우는 강아지인지 꼬리치고 있는 계집을 보며 저를 보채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멀리 가지 말라고 말을 함과 동시에 급하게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남편은 짐을 싸고 있었고 저는 아침을 준비하며 강아지와 함께 놀고 있는 딸을 불렀는데 몇 번을 불러도 아무런 대답이 없길래 이상해서 밖으로 나가보니 어딜 갔는지 방금 전까지만 해도 있던 딸이 없어졌어요. 너무 놀라 남편을 불렀고 주변을 뛰어다니며 정신없이 찾아다녔지만 결국 찾지 못했습니다. 아침에 딸과 나는 몇 마디의 대화가 마지막일 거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한 저는 오열하다 정신을 잃었고 결국 그때 당시 6살이었던 딸은 저희 곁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어요. 너무 큰 충격으로 제정신이 아닌 세월을 살아온 저와 남편은 언젠가는 찾겠지, 언젠가는 만날 날이 있겠지 생각하며 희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버티면서 살아왔어요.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 어느덧 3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버렸어요. 그만큼 저와 남편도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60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면서 시간이 흐른 만큼 딸에 대한 기억도 희미해지고 그리움의 감정도 무뎌지고 있었어요. 지금 만나게 된다면 40을 바라보고 있을 나이일 텐데 존재를 알 수 없으니 생각하면 할수록 가슴이 미어져 왔어요.
그렇게 언제 올지 모르는 딸을 기다리며 삶을 살아오고 있는데 갑자기 저희 집 문을 누군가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저녁밥을 차리고 있던 남편과 저는 아무도 찾아오지 않을 시간에 문을 두드리니 이상하게 생각했고 제가 현관으로 나가 누구냐고 물어봐도 대답이 없자 그냥 무시하고 돌아섰는데 현관 밖에서 엄마라고 말을 하고 있는 목소리가 제 귀에 맴돌았습니다. 저는 순간 몸이 멈추었고 엄마라고 들렸던 목소리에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놀라 급하게 현관문을 열었고 제 앞에 서 있던 여자는 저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며 엄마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제 집에 찾아온 여자를 보고는 당황도 하였고 긴가민가한 상태로 아무 말 없이 얼굴을 보고 있는데 뒤이어 남편도 달려나오자 남편을 보고 아빠라고 말을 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현관 앞에 우두커니 서 있게 할 수 없어 일단 집으로 들어오게 했고 마침 저녁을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셋이서 저녁을 먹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너무 놀라 셋이서 밥을 먹고 있으면서도 너무 얼떨떨했고 일단 밥부터 먹고 천천히 대화해보기로 했습니다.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딸이라고 찾아온 여자의 얼굴을 보느라 정신이 없었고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과일을 먹으며 하나하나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우리 집은 어떻게 알고 찾아온 거니 지금까지 이사 안 간 이유가 언젠가는 찾아오겠지 생각하며 기다리긴 했는데 여자는 지금은 예전의 기억이 잘 떠오르진 않지만 엄마랑 어렸을 때 펜션에 놀러가서 강아지랑 놀고 싶다고 말했는데 그때 옆에 지나가는 강아지 보고 뒤따라 가다가 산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길을 잃어버렸어요. 다시 부모님이 있는 쪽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너무 멀리 와버린 건지 찾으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고 날이 어둑해지고 지치게 되면서 정신을 잃었는데 눈을 떠보니 어느 할머니 집에 있었어요. 깨어난 저를 보고는 음식을 챙겨주셨고 그렇게 부모님을 찾아준다는 할머니의 말에 함께 지내게 되었죠. 정말 잘해주셨고 부모님이 오실 때까지 매일 눈물을 흘리며 기다렸는데 할머니께서 부모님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다는 말을 하면서 저를 키워주셨어요. 그때 당시 너무 어렸던 저는 잘 몰랐기 때문에 혼자 계셨던 할머니 밑에서 자라오기 시작했어요. 할머니는 외로웠던 자기 옆에 있어줘서 고맙다며 항상 말해줬던 게 기억나네요. 정말 잘해주셨는데 할머니께서 몸이 많이 안 좋으셨는지 저는 결국 고아원에 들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살다 보니 어렸을 적 엄마가 주소를 말해줬던 게 어렴풋이 성수동이라는 동네와 저희 집이 인사주택으로 되어 있다는 것만 기억해 시간이 될 때마다 그런 곳 위주로만 돌아다니면서 동네 주민분들 중 연세 드신 분들에게 돌아가신 부모님 관련된 소식을 듣고 싶어 물어보며 돌아다니며 세월을 보냈는데 동네 주민분들과 대화를 하던 중 그때의 일들을 기억하고 계시는 할머니를 만나게 되면서 부모님께서 살아계시다는 말을 듣게 되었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이 말들을 듣고 있는데 저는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과거의 상황들이 하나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딸의 얼굴을 볼 수 있었다는 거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동네 주민분들이야 워낙 저희 가정사를 잘 알고 계신 분들이 몇 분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 중 한 분과 만나게 된 것 같아 너무 감사했습니다. 더 이상 다른 건 물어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과거의 일들이 모두 생생하게 떠오르기 시작했고 그때의 미안함 때문에 저는 제 딸의 손을 잡고 고개를 떨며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흐른 만큼 어색함도 교차했고 조심스럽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동안 힘겹게 살아온 딸의 인생을 들으며 너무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늦게까지 대화를 이어나갔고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한다며 다시 오겠다는 딸의 말에 아쉬운 표정을 남기며 신발을 신고 있는 딸에게 가지 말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동안 살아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억누르고 손을 잡고 다음날 꼭 다시 와달라는 말을 하면서 보내줬습니다. 30년의 세월이 흘렀고 6살 때의 기억이 거의 나지 않는다는 딸을 보며 안타까움에 가슴이 미어졌고 그동안 죽은 줄로만 알고 부모 없이 살아온 세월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도저히 상상이 안 되었습니다. 그동안 못해준 것들 세상 떠나기 전에 모든 걸 다 해주리라 다짐하면서 다음날이 빨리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너무 기분이 들떴고 딸의 얼굴이 아른거려 남편과 저는 잠 한숨 못 잤네요. 딸은 매일 저녁 저희 집에 찾아왔고 주말의 경우 아침부터 와서 함께 시간을 보내줬고 마음이 너무 앞선 저는 그동안 해주지 못했던 것들 해주려고 모든 걸 다 내어주었습니다. 힘들게 일하며 퇴근 시간에나 볼 수 있는 게 싫어해 줄 수 있는 게 금전적으로 지원해주는 것밖에 없어 딸에게 카페 하나 차려줬고 매일을 카페에서 시간을 함께 보냈네요. 그리고 살던 집에 어렸을 때의 딸의 방을 다시 리모델링해서 모든 걸 다시 새롭게 시작하며 서로가 점점 안정이 되고 자리가 잡힌 줄 알았는데 하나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전부터 만나왔다던 남자가 있는데 정리했다고 말은 했지만 밤늦게 전화오고 밖에서 통화하고 싸우는 소리가 들리다 보니 신경에 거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보리를 보고 카페에 들어갔는데 딸이 말했던 그 남자와 단둘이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밖에서 그 남자가 나오기만을 한참 동안 기다렸고 밖으로 나오자마자 그 남자에게 다가가 경은 이 엄마라는 말을 하면서 따로 대화하기를 원한다며 다른 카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딸에게 빚이 있다는 걸 되면서 갚지 않고 계속 도망치길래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다며 나중에 자기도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는 이 엄마라면 대신 빚을 갚아달라고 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30년 만에 만나게 된 부모에게 말하지 못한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 이 남자에게 빌린 돈 1억을 대신 갚아줬습니다. 경은이와 결혼할 줄 알고 장사한다는 거 모자란 보증금 빌려줬는데 나중에 원금까지 다 까먹었다며 돈은 받았으니 다시는 찾아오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상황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런 문제로 인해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었을지 생각하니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집에서 저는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상처되지 않을 선에서 조심스럽게 그 남자에 대해 말을 하면서 1억을 갚아줬으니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거라며 미안해하는 딸을 다독여줬습니다. 30년의 세월 동안 부모 없이 살아보겠다고 발버둥치다가 이런 일들이 발생된 것 같아 마음이 너무 무거웠지만 앞으로 모든 일이 잘 될 거라고 좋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발생되면서 손발이 떨리기 시작했고 딸과 그 남자의 대화 속에 듣게 된 진실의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늦은 새벽 갈증이 나서 주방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딸이 밖으로 조용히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 남자가 아니면 통화할 일이 없을 거라 생각해 또 접근하고 있는 건가 의심스러워 조심스럽게 현관 앞에서 통화하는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거 먹고 나르지 마라. 내가 지금 여기서 얼마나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하고 있는지 알아? 여기 완전 부자인 거 알지? 이 집이며 돈이며 모두 내 거가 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나중에 다 내 명의로 돌려달라고 말할 거야. 그때 같이 살면 되지. 좀 답답해도 기다려. 이 사람들 살면 얼마나 살겠냐. 밑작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일단 1억 받은 걸로 생활비 좀 하고 있어. 그리고 나 지금 이렇게 나와서 통화하면 안 돼. 제발 전화 좀 그만해. 이러다 들키겠어. 지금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데 모든 계획이 실패했으면 좋겠어. 제발 생각 좀 하고 살자. 우리 인생도 좀 펴야 할 거 아니야. 의심을 사게 되면 나중에 유전자 검사하자고 할지도 모르잖아. 그럼 빼박이야. 내가 전화할 때까지 무조건 기다려. 그럼 끊는다. 이 말들을 현관 앞에서 듣고 있는데 몸이 굳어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몸을 피할 힘도 없어 딸이 보이지 않는 곳에 주저앉아 숨었고 방에 들어간 모습을 확인한 후 저도 힘들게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말들을 듣게 되면서 무서움에 자고 있는 남편을 깨워 이 사실을 말하려 했지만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었네요. 그만큼 기다려온 딸인데 아니었다고 돈 때문에 접근한 거라고 말을 하면 분명 쓰러지고 말 겁니다. 저도 지금 힘겹게 정신 붙들고 있는데 혈압이 높은 남편은 아마 이번 일이 밝혀지면 세상을 떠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불안감에 모든 상황 조용히 해결해야겠다 생각했고 다음 날 남편과 저에게 애교 부리며 딸 행세를 하고 있는 의문의 여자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평상시 때처럼 행동했습니다. 이 여자가 계획한 것처럼 그냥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조심이라도 하면 될 것을 이런 사실을 걸려서 또 다른 상처를 줬다는 게 버티기가 너무 힘들었네요. 남편은 출근하고 의문의 여자도 카페로 출근을 했습니다. 저는 친구를 만나야 한다며 저는 친구들 만나야 한다며 저녁에 카페에 들린다고 웃으면서 말했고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남아 의문의 여자 방에 들어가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들을 주워서 유전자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통화 속에 나온 진실에 유전자 검사할 필요도 없었지만 그래도 믿기 싫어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한참을 멍하니 있으면서 함께 찍었던 사진들과 추억이 모두 거짓이었다니 생각하며 핸드폰에 담긴 추억들을 보며 한참을 울었고 저녁이 되고 길 건너편에서 열심히 웃으며 일을 하고 있는 의문의 여자를 보고 있으니 그냥 이대로 살까, 딸로 받아들이고 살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기 이대로 모른 척하고 살다가 세상 떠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일들이고 보고 싶었던 딸이었는데 이 모든 사실이 거짓이라도 나 혼자만 사실이라고 믿고 있다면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갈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들로 머릿속이 복잡해졌고 결국 카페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평상시 대처하면서 행동을 하면서 지내오다 보니 유전자 검사 서류가 도착했고 떨리는 손을 힘들게 진정시키며 뜯어보니 그 안에 있던 서류에서조차 거짓으로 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결정을 해야 했고 결국 원래 우리의 삶으로 돌려놔야겠다 생각해 퇴근하는 남편 딸로 만나 차 안에서 조용히 대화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남편에게 듣게 된 더 충격적인 말은 저보다 더 먼저 이 사실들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저희 집에 와서 살 때부터 유전자 검사를 진행했었고 사람을 붙여 모든 행동들을 다 관찰하고 있었다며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말들에 너무 놀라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딸이었기 때문에 차마 말을 할 수 없었다며 정신적으로 힘들어할 저를 생각해 진실이 드러날 때까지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고 대화를 이어나갔습니다. 결국 남편과 저와 둘 다 의문의 여자가 돈 때문에 저희한테 접근한 걸 알게 되었고 남편은 벌써 경찰에게도 이 사실들을 말해놓은 상태로 기회만 엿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형사분들과 함께 집에 들어갔고 반갑게 웃으면서 저를 맞아준 딸이라고 생각한 의문의 여자의 팔에 수갑이 채워지면서 모든 상황은 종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와 만났던 그 남자 또한 잡히게 되었고 너무나 저희 과거를 잘 알고 있었던 의문의 여자의 입에서 나온 말들은 제가 동네에서 지인들과 만나면 과거 딸과 헤어졌던 일들을 자주 말을 하면서 지내왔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녹음하고 계획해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털어놨습니다. 제 입에서 나온 말들로 계획했다는 거에 너무 놀랐고 그 여자와 남자는 사기죄로 구속 조치가 이루어졌네요. 과거의 아픈 기억들을 비우미로 범행을 저지르려고 계획했다는 거에 정신적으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와서 자식이라고 생각했던 그 여자와 함께한 화상의 흔적들을 지우면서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은 진짜 딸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언젠가 분명 살아있고 엄마 아빠를 찾고 있을 우리 딸 경은아, 만약 이 사연을 접하게 된다면 꼭 연락 바란다. 보고 싶다. 그래도 세상 떠나기 전에 얼굴 한번 보고 싶구나. 어디에서 살고 있던 항상 행복하게 지내고 있길 바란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